요즘 세계 어디를 가든 한국이라는 두 글자의 이름이 여기저기서 메아리칩니다. 호주에서도 대도시에 가면 한국에 관련된 많은 것들이 알려져 있습니다. 직장 때문에 호주에 살던 일본인 아버지와 딸이 호주에서 하루가 다르게 늘어나고 있는 한국 관련 영상이나 콘텐츠를 보면서 불편한 마음을 가지고 있었는데 호주 파견 근무를 마치고 마침내 고국 일본으로 돌아왔을 때 불과 몇 년 만에 일본에서 펼쳐진 정말로 놀랍고 터무니없는 상황에 완전히 충격을 받았습니다. 대체 그들에게 무슨 일이 일어났던 것일까요? 그리고 지금 일본에서는 어떤 상황들이 벌어지고 있는 것일까요? 영상 시작 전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그럼 오늘의 사연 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하루카라고 합니다. 올해 열일곱 살이고 일본인 아버지와 호주인 어머니 사이에서 태어났습니다. 지금은 호주 시드니에 살고 있지만 저의 이야기는 일본에서 시작되었어요. 어린 시절 저는 도쿄의 한 조용한 주택가에서 자랐습니다. 아버지는 대형 무역회사에서 일하시는 일본인으로 어머니는 영어 강사로 활동하시는 호주인이셨어요. 어머니께서 일본에서 영어를 가르치실 때 만나 결혼하셨지만 제가 일본에서 자랐기 때문에 어린 시절에는 제가 호주 국적도 가지고 있다는 사실을 별로 깨닫지 못했습니다. 집에서는 주로 일본어를 사용했고 어머니께서는 거의 완벽한 일본어로 저에게 깊이 있게 이해하고 사랑해주길 기대하셨어요. 매주 주말마다 어머니께서는 저를 다도 교실에 데려가 주셨고 전통 일본 축제가 있을 때마다 유카타를 입혀 데려가 주셨어요. 어릴 때부터 아버지의 영향 덕분에 저는 일본 문화에 대한 자부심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하루카, 너는 반드시 일본의 전통과 예절을 배워야 한단다. 라고 아버지께서 항상 말씀해 주셨어요. 아버지께서는 기모노 입는 법부터 다도 진행법까지 모든 것을 가르쳐 주셔서 또래보다 일본 전통 문화를 더 잘 알 수 있도록 해주셨습니다. 초등학교에 입학할 때 저는 평범한 일본 어린이처럼 생활했어요. 친구들과 놀고 운동회에 참여하며 소풍도 가고 했습니다. 어머니께서 금발 머리에 파란 눈을 가지셔서 가끔 친구들의 시선을 받기도 했지만 그 외에는 특별히 이상한 점은 없었습니다. 그러나 제가 일본에서 평화롭게 살던 삶은 일 학년을 마칠 무렵 큰 전환점을 맞이했습니다. 아버지께서 호주 시드니 지사로 전근 가시게 된 거예요. 처음에는 삼 년 정도만 머물다가 돌아올 거라고 하셨지만 그때부터 우리는 계속 호주에서 살게 되었습니다. 처음 그 소식을 들었을 때 어머니는 고국으로 돌아간다는 생각에 너무 기뻐하셨지만 저는 다르게 느꼈습니다.
저는 일본을 떠난다는 생각에 마음이 몹시 슬펐습니다. 특히 매주 토요일마다 다니던 다도 수업에 더 이상 참석하지 못하게 된 것이 매우 속상했습니다. 이사를 준비하는 동안 아버지께서는 호주에서도 우리 가족이 일본 전통을 잊지 않겠다고 약속해 주셨어요. 그래서 저는 소중히 여겼던 기모노 전통 일본 인형들을 하나하나 정성껏 챙겨 호주에서도 일본 문화의 정수를 이어가려고 했습니다. 시드니로 떠나기 전날 저는 창밖을 바라보며 온갖 생각에 잠겼습니다. 새로운 나라에서의 생활이 걱정되기도 했지만 반면 어머니의 고국에 대한 호기심도 컸습니다. 그렇게 저의 일본에서의 삶은 막을 내리고 완전히 새로운 삶이 저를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시드니에 도착한 첫날 모든 것이 낯설었어요. 공항에서 영어가 들리는 것이 이상했고 자동차가 도로의 반대편을 달리는 것도 신기했습니다. 아버지께서 회사 통해 미리 마련해 주신 집은 시드니 북부의 한 조용한 주택가에 위치해 있었고 저는 국제학교에 입학했습니다. 아버지께서는 제가 영어를 배우면서도 일본어 실력을 유지할 수 있도록 일본어 수업을 제공하는 국제학교를 선택해 주셨어요. 첫날 교실에 들어갔을 때 금발, 갈색, 흑발 등 다양한 국적의 친구들이 있는 것을 보고 놀랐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일본에서 온 하루카입니다. 라고 저 자신을 소개했어요. 제 친구들 중 몇 명은 제가 일본과 호주 이중 국적이라는 사실에 특별히 흥미를 보였고 더욱더 궁금해했답니다. 다행히도 수업은 영어로 진행되었지만 일본어 수업도 별도로 있었어요. 일본어 수업 시간에는 저처럼 일본에서 온 학생 몇 명도 있었고 일본 문화에 관심을 가진 다른 학생들도 있었습니다. 쉬는 시간마다 저는 도시락을 꺼내 먹곤 했습니다. 호주에 살면서도 어머니께서 매일 정성스럽게 준비해 주신 일본식 도시락 덕분에 친구들은 그 예쁘게 차려진 도시락에 매료되었어요. 그들은 도시락 속에 담긴 일본 음식, 예를 들어 주먹밥, 달걀말이, 작은 소시지 등에 대해 물어보곤 했습니다. 또한 도시락에는 아버지의 영향도 작용했습니다. 아버지께서는 일본식 음식이 서양식 음식보다 영양가가 높다고 주장하시며 어머니께 자주 일본식 도시락을 싸달라고 부탁하셨어요. 엄격하게 강요되지는 않았지만 어머니께서는 아버지와 충돌하고 싶지 않아 평일에는 일본식, 주말에는 서양식 도시락을 챙겨주셨습니다.
아마도 서양식 도시락은 주말에만 먹을 수 있었기에 특별하게 느껴졌고 가끔은 햄버거나 피자까지 만들어 주시기도 했습니다. 수업이 끝난 후 아버지께서는 제가 일본어를 잊지 않도록 보충 일본어 수업에도 참석하게 하셨어요. 수업이 끝나고 집에 돌아오면 아버지께서는 항상 저에게 일본어로 대화를 나누셨고 주말마다 함께 일본 드라마를 시청하며 만화를 읽었습니다. 시드니 집 근처에는 작은 일본인 커뮤니티가 있었어요. 그래서 주말마다 그곳에서 열리는 일본 문화교실 다도, 종이접기, 전통 일본 놀이 등에도 참여하면서 호주에 있으면서도 일본 문화와의 연결고리를 유지했습니다. 학교에서는 점차 친구들도 늘어났습니다. 처음에는 영어가 서툴러 고생했지만 친구들이 도와줘서 금세 적응할 수 있었습니다. 특히 제 상황과 비슷한 일본 호주 혼혈 친구 유키가 있어서 사이가 참 좋았어요. 유키는 호주에서 태어났지만 양쪽 부모님 모두 일본인이셨어요. 유키와 저는 자주 함께 시간을 보내며 일본 노래를 듣고 간식을 나누며 숙제도 같이 했습니다. 유키 덕분에 학교 생활에 훨씬 잘 적응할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유키와는 달리 저는 언제나 자신이 일본인임을 강조했어요. 비록 호주 국적도 가지고 있었지만 제 내면의 정체성은 일본인이라는 것에 더 뿌리를 두고 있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학교에서 전통 의상을 입고 각자의 문화를 소개하는 문화 교류 행사를 개최하게 되었습니다. 당연히 저는 일본 문화를 소개하기로 결정하고 기모노를 입었어요. 어머니께서 전통 호주 복장을 입어보라는 제안을 하셨지만 저는 단호하게 기모노를 고집했답니다. 아버지께서 선물해주신 연한 분홍빛 기모노를 입고 학교에 갔습니다. 친구들은 제 기모노의 아름다움을 칭찬해 주었지만 그날 저는 처음으로 불편한 상황을 겪게 되었습니다. 문화 교류 행사에서 몇몇 한국 친구들이 한복을 입고 있었어요. 그들 중 몇은 한복과 기모노가 비슷하다고 말하자 저는 그건 너무 불편해요. 기모노가 먼저랍니다. 한복은 기모노를 바탕으로 만들어진 거예요. 라고 말했습니다. 그러자 한국 친구들은 제 말에 불쾌했습니다. 그날 이후로 학교에서는 한국 문화에 관한 이야기를 더 많이 듣게 되었어요. 처음에는 그저 무시하려 했지만 점점 제 친구들이 한국 문화에 관심을 보이기 시작했고 저는 케이팝을 처음 접하게 되었습니다. 하루카 이 노래 들어봤어? 비티에스는 정말 멋지더라고 라는 말도 들었습니다. 어느 날 쉬는 시간에 수빈이라는 친구가 핸드폰으로 음악을 틀었는데요. 왜 이렇게 옷차림을 꾸미고 춤추는 남자들이 매력적인지 이해할 수 없었어요. 그래서 저는 일본에도 아라이나나 헤이세이 프로처럼 멋진 아이돌이 있는데 왜 한국 가수를 좋아하느냐? 고 물었습니다. 점심시간에도 친구들은 계속 한국 음악을 틀었고 심지어 일본인 친구 유키도 하루카, 너무 고집하지 마. 한국 음악이 정말 좋다고라고 하면서 저의 말을 듣기조차 거부했어요. 상황은 점점 심각해졌습니다. 친구들은 한국 드라마를 보기도 하고 한국 간식을 먹기 시작했으며 학교 매점에서도 한국 라면과 간식이 점점 늘어났어요. 일본 과자가 서서히 자취를 감추는 반면 한국 과자 코너는 계속해서 커져만 갔습니다. 어느 날 수빈이 친구들을 초대했지만 저는 일부러 가지 않고 집에서 일본 드라마를 시청했어요. 그러나 그날 이후로 저는 점점 친구들로부터 소외되는 느낌을 받기 시작했습니다. 학교 축제 때는 더욱 충격적인 일이 벌어졌습니다. 작년까지만 해도 일본 부스가 가장 인기가 많았는데 이번에는 한국 부스 앞에 긴 줄이 서 있었어요. 친구들은 한국 떡볶이를 먹으러 줄을 섰고 체육관은 케이팝 댄스 공연으로 꽉 찼습니다. 저는 일본 부스에서 일본 간식을 열심히 판매했지만 거의 아무도 오지 않았어요. 한국 부스에서 풍기는 떡볶이 냄새와 멀리서 들려오는 케이팝 음악 소리에 귀가 간질거렸습니다. 하루카, 떡볶이 좀 먹어볼래? 라고 유키가 권해주었지만 저는 나는 일본 음식이 좋아. 그리고 아빠께서도 한국 음식은 먹지 말라고 하셨어. 라고 말하며 거절했습니다. 제가 일본 음식을 좋아하고 한국 음식을 싫어한다고 말했지만 어느새 떡볶이 냄새에 군침이 돌게 된 제 자신을 깨달았습니다. 단지 배가 고파서 그런 것이라 스스로를 설득하려 했어요. 집에 돌아와서 저는 학교에서 벌어진 일을 아버지께 말씀드리며 아빠, 한국 문화가 이렇게 인기를 끌게 된 게 이해가 안 돼요 라고 토로했습니다. 아버지께서는 들어주시고 걱정 마라. 일본 문화가 훨씬 우월하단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런데 다음 날 더 충격적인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학교에서 방과 후 활동으로 새로운 한국어 수업을 개설한다는 공지가 나왔어요. 일본어 수업은 주 일 회밖에 없었는데 그날 저녁 식사 때 저는 불만이 가득한 목소리로 아빠, 학교에서 한국어 수업을 시작한다고요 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아버지께서는 젓가락을 멈추시고 얼굴을 찌푸리며 그거 말도 안 돼. 왜 굳이 여러 언어 중에 한국어를 하냐? 며 화를 내셨고 하루카, 절대 한국어 수업에 들어가지 말아라. 우리는 일본인이다. 라고 단호하게 말씀하시더라고요. 그 반응은 제가 예상했던 것보다 훨씬 거칠었어요.
그런데 어머니는 달랐습니다. 얘야, 친구들이 관심이 있으면 어때? 그게 무슨 문제가 되겠어? 라고 하셨지만 어머니의 말을 마치기도 전에 아버지께서는 갑자기 일어나셔서 호주 사람인 당신이 이해하겠어? 일본과 한국은 다르다고 단호하게 말씀하시고 거실로 사라지셨습니다. 그 후 어머니와 저는 어색한 분위기 속에서 식사를 하게 되었습니다. 그날 이후 집안의 분위기는 다소 긴장감이 감돌기 시작했습니다. 아버지께서는 일본 문화를 더 자주 강조하시며 매주 주말마다 저를 일본 문화센터로 데려가 일본 문화를 절대 잊으면 안 된다고 끊임없이 말씀해 주셨습니다. 어머니께서는 그런 아버지를 보실 때마다 한숨을 쉬셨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아버지께서 조용히 다가오셔서 하루카, 너는 두 문화를 가진 특별한 아이란다. 한 가지만 고집할 필요는 없다. 라고 말씀하셨지만 저는 어머니의 말씀을 무시하고 오히려 아버지 편에 서서 일본 문화에 더욱 매달리게 되었어요. 그 결과 한국과 관련된 모든 것을 멀리하고 한국 친구들과도 거의 대화하지 않게 되었습니다. 집에서는 계속해서 갈등이 이어졌습니다. 어머니께서 한국 드라마를 시청하실 때 아버지께서 방에 들어가시면 바로 채널을 바꾸시고 식탁에는 어색한 침묵이 흘렀습니다. 가장 큰 다툼은 어머니께서 한국 화장품을 들여오셨을 때 벌어졌습니다. 아버지께서는 우리 집에 한국 제품을 들여오지 말라며 단호하게 말씀하셨고 어머니께서는 그저 화장품일 뿐이야 라고 반박하셨습니다. 저는 이 상황이 너무나도 힘들었습니다. 학교에서는 점차 친구들과 멀어졌고 집에서는 부모님의 갈등을 매번 목격해야 했습니다. 한 번은 어머니께서 혼자 밤에 우는 모습을 보기도 했습니다. 더욱 큰 문제는 제가 가지고 있던 호주인 정체성이 서서히 흔들리기 시작했다는 것입니다. 학교에서 호주 문화를 배우는 수업을 들을 때 전혀 흥미를 느끼지 못했고 호주 친구들과도 잘 어울리지 못했어요. 저는 그저 일본인이고 싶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학교에서 모든 학생이 자기 문화를 소개해야 하는 다문화 축제가 열린다는 공지가 나왔습니다. 당연히 저는 일본 문화를 소개하기로 했습니다. 그런데 선생님께서 하루카, 호주 문화도 함께 소개해보는 건 어때? 라고 제안하셨습니다. 그 말을 듣는 순간 저는 어찌할 바를 몰라 말문이 막혔습니다.
집에 돌아와서 이 문제를 꺼내자 또다시 부모님의 의견이 충돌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던 중 어느 날 아버지께서 갑자기 일본 본사로 돌아가야 한다고 말씀하셨어요. 즉, 우리 가족은 호주에서의 생활을 정리하고 일본으로 돌아가야 한다는 의미였습니다. 사실 속으로는 오랫동안 기다리던 일본으로 돌아갈 수 있다는 생각에 마음이 뿌듯했지만 일본에 도착하자마자 저는 큰 충격을 받았습니다. 공항에서부터 모든 것이 달라 보였습니다. 기억 속의 일본은 많이 변해버렸어요. 젊은 직원들이 고객을 맞이할 때 한국어로 인사를 건네고 면세점에는 한국 화장품과 간식들이 가득했습니다. 이라샤이마세나 아리가또 고자이마스와 같은 일본 인사 대신 안녕하세요나 감사합니다라는 한국어 표현이 들렸습니다. 아버지께서는 놀란 표정으로 도대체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 거야? 라고 중얼거리셨습니다. 새로운 학교 첫날에는 더 큰 충격이 있었습니다. 학생들이 평소 대화 중에 자연스럽게 한국어를 섞어 쓰더라고요. 친구들끼리 아주 친한 사이처럼 일상적인 한국어로 대화를 나누었습니다. 쉬는 시간에는 모두가 한국 아이돌 노래를 듣고 급식실에서는 김치와 떡볶이가 인기 메뉴였어요. 어떤 학생들은 마치 한국 드라마에 나오는 것처럼 교복을 변형해서 입기도 했습니다. 한 여학생이 다가와 뉴진스 좋아해? 호주에서도 뉴진스가 유명하다던데 라고 물었어요. 저는 뉴진스가 무엇인지 전혀 몰랐고 나중에야 그것이 인기 있는 한국 걸그룹이라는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수업 중에도 놀라운 일들이 계속해서 벌어졌습니다. 영어 수업 시간에 학생들이 자기소개를 할 때 각자 좋아하는 것을 말했는데 선생님마저 비티에스의 알엠을 좋아합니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점심시간에는 친구들이 한국 연예인들의 영상을 보며 그들의 춤 동작을 따라 하기도 했습니다. 교실 뒤쪽은 한국 아이돌 포스터로 장식되어 있었고 필통과 공책에도 한국 관련 캐릭터들이 새겨져 있었어요. 수업이 끝난 후에는 학생들이 한국어 학원으로 몰려가는 모습을 목격했는데 한국어를 배우면 취업에 유리하다고 하면서 한국 기업에서 일하고 싶어 했습니다. 이와 같은 이야기는 어디에서나 들을 수 있었습니다. 시부야나 하라주쿠 같은 거리에서는 한국 화장품 매장이 즐비했고 한국 음식점 앞에는 긴 줄이 서 있었어요. 전통 일본 가옥을 찾기 어려워지는 반면 한국 스타일 카페는 곳곳에 있었습니다. 집에 돌아와서 아버지께 저는 아빠, 일본이 너무 달라졌어요. 모두가 한국 문화에 미쳐버린 것 같아요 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아버지께서는 한숨을 쉬시며 아마도 이건 일시적인 현상일 거야.
라고 말씀하셨지만 그 목소리에서는 확신이 느껴지지 않으셨어요. 다음 날 우리 담임 선생님께서 주말에 한국 문화체험 행사가 열린다고 발표하자 반 친구들은 모두 환호했어요. 저는 그때 바로 저는 안 갈래요 라고 말했고 모두가 특히 제 옆에 앉아 의심스러운 표정을 지은 친구 카라를 바라보더군요. 수업이 끝난 후 반회장인 리코가 한국어를 제일 잘한다며 다가와서 하루카, 잠깐 얘기 좀 할 수 있을까? 왜 이렇게 한국 문화를 거부하는 거야? 호주 출신이라면 좀 더 열려있는 줄 알았는데. 라고 얘기하더군요. 리코의 말에 저는 어찌할 바를 몰라 침묵에 빠졌습니다. 그러자 리코가 같이 카페에 가자고 제안했습니다. 리코가 데려간 카페는 한국 카페였는데 벽에는 한국 아이돌 포스터가 가득했고 메뉴는 한국과 일본이 섞여 있었어요. 리코가 이건 달고나 라떼야 라고 저 대신 주문해 주었습니다. 우리가 음료를 마시며 앉아있을 때 리코는 자신의 이야기를 풀어놓았습니다. 원래는 한국 문화를 별로 좋아하지 않았지만 우연히 한국 드라마에 빠지게 되면서 생각이 바뀌게 되었다고 설명했습니다. 리코의 이야기를 들으며 어머니 생각이 스쳐 지나갔습니다. 어머니께서도 한때 한국 드라마에 푹 빠지셨던 적이 있으니까요. 어머니께서는 한국 드라마는 사람의 마음을 정말 잘 이해해준다 라고 하셨고, 나의 목표는 한국 회사에 취직하는 것이어서 한국어를 열심히 공부하고 있다고 말씀하신 적이 있었습니다. 리코의 말을 들으며 저는 대체 왜 누군가가 큰 일본 기업보다 한국 회사에 취직하고자 하는지 이해가 가지 않아 놀랐습니다. 그러자 리코가 자신의 휴대폰을 꺼내 한국 회사 신입사원 환영 이벤트 영상을 보여주었어요. 그 자리에는 씨이오 본인도 등장해 신입사원들과 게임을 즐기고 함께 식사를 나누는 모습이 담겨 있었습니다. 일본 회사들은 너무 경직되어 있는데 한국 회사들은 달라. 수평적인 문화가 있고 젊은 직원들의 의견도 잘 들어주더라고. 라는 리코의 설명을 들으면서 저는 서서히 이해하기 시작했습니다. 리코는 저를 카페에서 데리고 근처의 한국문화센터로 데려갔습니다. 그곳에는 많은 젊은 일본인들이 한국어를 배우고 있었고 케이팝 댄스 수업과 한국 요리 수업이 진행되고 있었습니다. 이 모습을 보며 저는 한국 문화를 좋아하는 것이 전혀 이상한 일이 아니라는 사실을 깨달았습니다. 모두가 자연스럽게 받아들이고 있었던 거야. 리코의 말에 저는 어찌 반박할 수가 없었습니다. 집으로 돌아가는 길에 리코는 다시 한번 주말 문화체험 행사에 같이 가자. 한 번만 시도해보는 게 어때? 생각보다 나쁘지 않을 거야 라고 제안했습니다.
잠시 고민한 끝에 저는 리코의 제안을 받아들이기로 하고 그 주말 한국 문화체험 행사에 참석하기로 결정했습니다. 다만 아버지께는 친구들과 영화를 보러 간다고 말씀드렸습니다. 토요일 아침, 저는 약속 장소에서 리코를 만났습니다. 행사장에 도착하니 이미 많은 사람들이 모여 있었고 특히 우리 또래의 여자들이 많았습니다. 리코는 하루카, 한복 체험부터 해볼까? 라고 제안했습니다. 조금 망설였지만 저는 결국 따라 나갔습니다. 한복을 입어보니 생각보다 아름답고 편안했습니다. 기모노처럼 꽉 끼지도 않고 움직이기도 수월했어요. 그 다음은 한국 음식 만들기 체험이었습니다. 저는 김밥 만들기 수업에 참여했는데 강사님께서 친절하게 모든 것을 설명해 주셨어요. 비록 김밥은 원래 일본 스시에서 영감을 받은 음식이었지만 이제는 전혀 다른 요리로 자리 잡았다고 하더군요. 그 말을 들으니 저는 오히려 안심이 되어 그저 일본의 모방품일 뿐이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점심시간에는 제가 만든 김밥과 함께 여러 가지 한국 음식을 맛보았습니다. 특히 떡볶이가 매우 인상 깊었어요. 매콤하면서도 달콤한 맛이 입안에 오래 남더군요. 호주에 있을 때 떡볶이를 피했던 것을 후회할 정도로 맛있었답니다. 리코는 제가 떡볶이를 즐기는 모습을 보며 맛있는 음식에는 국적이 없군 이라고 하며 웃었습니다. 오후에는 케이팝 댄스 수업이 있었습니다. 처음에는 단순히 관람만 하려고 했지만 리코는 저를 무대로 끌어올렸어요. 강사님께서 하나하나 간단한 동작들을 가르쳐 주셨고 신나는 음악에 저도 모르게 몸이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수업이 끝난 후 리코의 제안대로 우리는 행사장으로 향했습니다. 거리에는 사람들이 가득했고 또 한 번 제 또래의 많은 일본인 여자들이 한국 화장품이나 옷을 사러 온 모습을 보았습니다. 솔직히 말해서 길을 거닐다 보니 제가 왜 굳이 일본 문화에 집착했는지 의문이 들기 시작했습니다. 호주에 있을 때는 솔직히 말해서 일본 문화의 흔적을 찾기 어려웠거든요. 기모노를 입으면 와, 정말 멋지고 아름답다라는 감탄사만 들렸지만 그 외에는 별다른 일본 문화의 흔적이 없었어요. 그리고 일본으로 돌아온 후 공항부터 모든 것이 달라 보였습니다. 곳곳에서 한국어가 들리고 한국 음식과 제품들이 진열되어 있었으며 친구들은 대화 중에 한국어를 섞어 쓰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마치 한국 문화가 이미 일본 청년들을 잠식한 듯한 분위기였습니다.
어디를 가든 한국적인 요소가 다르게 느껴졌어요. 저는 더 이상 한국 문화를 거부하지 않았고 오히려 적극적으로 받아들이기 시작했습니다. 리코와 더 가까워지며 주말마다 한국 카페에 가고 함께 한국어 공부도 하게 되었어요. 평소에는 오직 일본 문화만을 강조했던 제가 이렇게 변화한 것은 정말 엄청난 변신이었습니다. 결국 저는 문화 간의 위계는 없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일본 문화는 소중하고 한국 문화 역시 멋진 문화입니다. 이제는 두 문화를 동시에 감상하고 즐길 수 있는 특별한 경험이 무엇인지를 이해하게 되었습니다. 물론 요즘은 한국이 일본보다 앞서 있다는 사실도 알게 되었어요. 호주에서의 경험, 일본에서의 생활, 그리고 한국 문화를 접한 경험들이 모두 저를 한층 더 열린 사고를 갖게 만들어 주었습니다. 이제 저는 당당하게 이게 바로 현실입니다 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저는 새로운 나라의 문화를 사랑하는 하루카입니다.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역사에 대한 올바른 교육 없이 한국을 폄하하는 반한 잡지가 아직도 많다고 들었어요. 하지만 요즘 젊은 일본인들이 그런 시각이 옳지 않다는 것을 서서히 깨닫고 있는 것 같아 다행이라고 생각합니다. 오늘 사연 어떻게 들으셨나요? 오늘 사연이 재밌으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더욱 유익하고 감동을 주는 사연을 가지고 찾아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